정 이제 내가 차를 구매해야겠다 하면 우리 부모님 앞으로 구매를 해서 공동명의를 하고 보험을 내가 추가하는 방향으로 가시면 거의 뭐 오십 퍼센트까지는 못 아끼더라도 한 사십 퍼센트까지는 확 저렴해져요. 최대 일 년 보증 자체 warranty, 수리 걱정 없는 차나두 점검센터, 출고 전 꼼꼼한 검수, 리프트 필수 점검, 다양한 정보까지 끝까지 책임지는 중고차는 차나두. 안녕하십니까, 차나두 이시한 대표입니다.
대표님, 제 사촌 동생이 이십 대인데 중고차를 이번에 하나 샀잖아요. 근데 고작 이십 대밖에 안 됐는데 보험료가 엄청 많이 나오는 거예요. 이 보험료가 비싼 이유는 뭐며 어떻게 해야 좀 절약을 할 수 있을까요?
이십 대 분들이 차량 구매할 때 저렴하게 할 수 있는 방법, 사실 민정씨는 차나두에 있지만 편집만 하고 촬영만 거의 위주로 하다 보니까 이런 걸 아끼고 이런 방법 잘 모르잖아. 근데 실제로 일반인 분들은 많이 모를 수도 있겠네. 그래서 내가 이십 대인데 아니면 내 자녀가 이십 대지만 차량을 좀 구매해주고 싶은데 이런 분들이 보험료에서 사실 제일 망설여지지. 그거를 어, 설명 한번 하면 좋겠다. 자세하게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근데 먼저 설명드리기 앞서서 이십 대 분들 차가 필요할까?
저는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물론 필요한 분들도 있겠지. 근데 이십 대 분들이 만약에 한 열 명이 차를 구매한다고 하면 정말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비율은 정말 필요해서 구매하시는 분들일 거고, 나머지 한 팔십 퍼센트는 사실 차가 없어도 되거든. 이십 대에 차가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이십 대에 사실 차를 끌 수 있다는 능력만으로도 난 대단하다 생각해. 근데 이십 대 분들이 이제 차를 딱 끌려고 할 때 이십 대가 뭐야? 막 성인이 되고 얼마 안 지난 거잖아. 뭐 남자 같은 경우에는 아직 군대 가기 전일 수도 있고, 군대 갔다 와서 이제 막 사회생활을 시작하려고 하는 분들일 수도 있어. 그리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도 대학을 갔다 오고 뭐 이러면 거의 한 이십 대 중반쯤 되잖아. 근데 개인적으로 필요하고 의해서 뭐 이런 건 몰라도 내가 진짜 뭐 이십 대지만 확실한 직장이 있다, 그리고 벌써 한 일 년 이상 다니고 앞으로도 이 회사에 뭐 오 년, 육 년, 칠 년 다니면서 뼈를 묻을 거다. 그리고 회사를 다니는데 차가 꼭 필요해요. 뭐 예를 들어 출퇴근으로 필요할 수도 있고, 업무상 여기저기 돌아다녀야 되는데 대중교통을 이용하기엔 좀 불편하고 해서 회사에서도 차를 좀 요구해. 그런 분들도 있거든. 그러면 그런 분들이야 정말 어쩔 수 없지. 유지비가 좀 들더라도 차량을 구매해서 타고 다니셔야 되지만, 나머지 팔 할은 약간 허세, 카푸어. 그리고 내가 좀 차가 있으면 여자친구 만날 때도 어디 갈 때도 편하겠고, 주말마다 어디 놀러도 다닐 수 있을 것 같고, 캠핑도 한번 갈 수 있을 것 같고, 을왕리, <laughs> 대천해수욕장 이런 데 갈 수 있을 것 같아. 뭐 그런 분들이 이제 약간 차를 좀 구매하려고 하는데, 또 이십 대 분들이 구매력으로 보면 좀 약한 편이잖아. 아직 모아둔 돈도 많이 없고 월급도 삼십 대, 사십 대에 비해서 높지도 않잖아. 사실 연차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이십 대 분들이 그럼 구매력, 경제력이 좀 낮기 때문에 정말 저렴한 차를 많이 살까요?
그렇지만은 또 아닌 것 같아요.
오히려 이십 대 분들이 더 좋은 차들을 원해. 왜냐면 이제 지금 이십 대면 엠지잖아. 엠지가 제일 많이 하는 게 뭐야? 에스엔에스 아닙니까? 보여줘야 되거든. 다시 해야 돼. 내가 이십 대 때 차를 타는데 모닝 십삼 년, 십사 년 지나가지고 굴러만 댕겨. 이런 거 에스엔에스 올릴 수 있습니까? 못 올린단 말이야. 진짜 올릴 수 없거든. 내가 타도 안 올려. 이십 대 특히 남자들 허세가 정말 심하신 분들은 한 이천만 원대 안에서 마세라티, 비엠더블유 이런 걸 가장 선호하고, 그것보다는 조금 허세는 조금 낮추더라도 그래도 나는 좀 좋은 거 타야겠다, 막 밟고 타야겠다, 그런 분들이 제일 많이 타는 거. 아반떼 N라인. 아반떼는 아반떼인데 생긴 것부터 아반떼랑 조금 느낌이 다르지.
약간 스포츠카 느낌 나요.
스포츠카 느낌 나지? 이게 wrapping을 하고 한 게 아니고 원래 이렇게 나와요. 아반떼 N라인이 뭐냐? N이 고성능이거든. 밟는 대로 가고 난 스포츠카다. 나는 아반떼지만 얘 옆에 얘도 아반떼잖아. 근데 이런 아반떼랑 난 달라. 디엔에이가 달라. 나는 스포츠카입니다 하면서 이런 걸 많이 탄다고. 아니면 이거랑 조금 결이 비슷하면서 가는 게 스팅어 남자분들, 아니면 조금 더 낮추면 벨로스터 이런 거 많이 타신다고. 여성분들은 근데 사실 뭐 남성분들에 비해서 허세가 있거나 이런 분들 많이 없어. 그래서 정말 필요에 의해서 레이라든지 보통 많이 선호하시는 게 티볼리 이런 거 좀 가시는데, 민정씨 사촌 동생도 남자였잖아. 그래갖고 그때 차를 딱 살려고 하니까 보험료가 거의 사백만 원 가까이 나왔잖아. 자차 넣고 자차 빼도 거의 뭐 이백만 원 넘어가더만. 근데 실질적으로 이십 대 분들은 보험료가 높을 수밖에 없어요. 왜 높을 수밖에 없냐면 사고율이 높거든. 스물다섯 살인데 차가 있어. 이런 아반떼 N 고성능 차를 빡 샀다 치자. 고성능 차 왜 살까? 팔십 킬로미터, 칠십 킬로미터 밟으려고 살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가속을 많이 하고, 그리고 아직 이 법의 무서움을 잘 모르거든. 신호위반 다 해. 새벽에 어디 나갔는데 막 빨간불이야 사거리에. 다 그냥 다 제껴. 차도 없네. 신호 단속 카메라도 없네. 제가 이십 대 때 그랬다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저는 이십 대 때 차가 없었어요. 나중에 이십 대 후반쯤 이제 구매를 했지. 아무튼 이제 보통 그런 분들이 많단 말이야. 그러면 신호 위반하고 이러면 뭐야? 사고율이 당연히 올라가겠지. 과속으로 막 한 백오십, 백육십씩 밟아. 사고도 많이 날 뿐더러 나면 크게 난다고. 그러면 차가 많이 망가지겠지. 내 차든 상대 차든. 그러면은 보험사에서 이 사람들한테 물려줘야 될 돈들이 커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십 대는 보험료 비쌀 수밖에 없어요. 실제로 저희 차나두에도 이십 대 분들이 가끔 오시는데 차를 판매하면 보통 한 이천만 원 미만, 제일 많이 판매하는 게 천오백만 원 안쪽에서 이십 대 분들이 제일 많이 사시거든요. 근데 차값이 한 천오백인데 보험료가 막 사오백만 원씩 나오고, 자차 빼고 이래도 뭐 한 돈 삼백만 원 가까이 나오고, 이십 대도 뭐 초중반은 아니잖아. 초중반까지는 보험료가 굉장히 비싸요. 그래도 이십 대 후반으로 갈수록 보험료가 좀 줄어드니까 괜찮은데, 그러면은 차량을 당연히 판매하기도 힘들고 이분들이 실제로 정말 내가 필요에 의해서 지금 구매를 해야 되는데 너무 부담스러운 거지. 차값도 차값이지만 거기에 뭐 취등록세랑 보험료 다 하면 부대 비용만 해도 얼마가 올라가. 차량 가격이 삼분의 일 아니면 뭐 오분의 이, 오분의 삼 가까이도 막 나올 수 있단 말이야.
이런 분들은 본인 명의로 하시면 안 돼요. 이십 대 분들이 이제 보험료가 좀 과도하기 때문에 내가 차를 구매하려고 하면 차량 명의를 내 명의로 하기보다는 나의 부모님과 공동 명의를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공동 명의 하는 이유가 뭘까요?
아무래도 이십 대보다는 보호자 역할을 하는 사람이 조금이라도 있으면은 보험사 입장에서도 안심하고 해줄 수 있는 거 아닐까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간단해. 민정 씨 말대로 내가 이십 대인데 내가 탈 차를 사지만 내 명의로 온전히 해서 내 혼자만 보험 가입을 하면 당연히 보험료가 비싸고 그럴 수밖에 없다고 말을 했잖아요. 근데 이제 공동 명의 하는 이유는 보험 가입을 할 때 부모님 이름을 넣기 위해서야. 내가 이 차를 사지만 난 보험료가 너무 비싸서 우리 부모님 앞으로 보험 가입을 하고 나를 추가를 하는 방향으로 가면 좋겠다. 그러면은 보험료가 확 줄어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공동 명의를 하는 거예요. 왜? 차 명의가 내 명의면은 내 앞으로 보험 가입을 해야 되잖아. 공동 명의를 하고 부모님 이름을 넣고 부모님 앞으로 보험 가입을 해서 내가 추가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어머님이든 아버님이든 공동 명의로 차량을 구매하고 보험 자체를 공동 가입으로 하면, 뭐 예를 들어 민정씨 사촌동생 같은 경우에 보험료가 자차 넣으면 거의 한 사백만 원 나왔었거든. 근데 그 동생이 만약에 부모님 앞으로 했으면 보험료가 자차 넣어도 한 이백만 원 중반, 그리고 조금 더 저렴해질 수 있는 이런 식으로 바뀔 수 있는 거지. 이러면 그럼 무조건 공동 명의를 하고 부모님 앞으로 하면 무조건 좋을까?
그렇지만은 않을 것 같아요.
돈을 아낄 수 있다는 장점은 있는데, 일단 내가 타고 다닐 거잖아. 내가 타고 다니는데 사고율이 높다고 했죠. 사고가 안 나면 좋겠지만 사고가 났을 때 내 혼자 온전히 보험을 놓고 탔어. 그러면은 그냥 내 보험료가 나중에 할증이 돼서 어마어마하게 늘어나는 건데, 부모님 앞으로 해서 좀 싸게 만들었죠. 근데 내가 사고가 나면 우리 부모님 보험료가 올라가. 우리 아버지 앞으로 놓으니까 보험료가 자차 넣어도 이백오십밖에 안 나왔어. 원래라면 한 사백만 원 나와야 되는데 우리 아빠가 막 한 십 년, 십오 년 무사고에 이때까지 사고도 없어갖고 아버님 혼자는 타시는 차가 있는데 그 차는 보험료가 칠십, 팔십 자차 놓고 이거밖에 안 나와. 근데 이제 내가 이십 대 중반밖에 안 되고 나를 가입시키기 때문에 자차 놓고 해도 내 혼자 넣는 것보다 훨씬 저렴해져서 한 이백오십 나왔는데 내가 딱 사고를 냈네. 그러면 이제 우리 부모님, 우리 아빠 보험료가 어떻게 될까? 어마어마하게 돼. 아빠 혼자 타는 차도 예를 들어 보험료 칠십, 팔십 나오던 게 막 백이십, 삼십, 백사십, 백오십까지 올라가고, 그래서 우리 부모님의, 나의 아버지, 나의 어머니의 보험료가 과도하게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공동 명의를 하고 보험을 같이 넣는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부모님이랑 같이 차량 명의를 하고 보험 가입을 한다고 하면 정말 다른 마음으로 타야겠지. 나 혼자일 때보다는 사고가 정말 나면 안 된다. 사고가 <laughs> 나면 이제 진짜 잣된다, 불효다, 이런 생각으로 타야 되고, 그럼 아무래도 부모님이 더 많이 뭐라 하시겠지. 차 항상 안전하게 운전해라. 그게 좀 바람직한 거지. 근데 사실 이십 대 분들이 차를 운행 안 하는 게 가장 좋지. 왜냐면 너무 부담스럽고 그 돈으로 좀 나중에 모아서 삼십 대 조금 더 좋은 차를 타고 이렇게 누리면 좋다. 근데 진짜 이십 대 분들이 할 수 없이 차를 사야 된다고 하면 아까 말했듯이 너무 이제 허세 이런 것보다는 좀 허세끼를 빼고, 우리가 흔히 생각해서 엄청 좋은 차는 아니더라도 아반떼나 케이 쓰리 뭐 이런 차들, 그냥 대중적인 차들을 타는 게 좋다. 이유는 정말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근데 내가 나중에 어차피 타다가 되팔 때 단가도 좀 많이 안 되고 내가 타면서 고장이 나더라도 외제차가 고장나면 부담스럽잖아요. 근데 내가 지금 국산차를 타면 고장이 나더라도 수리할 때 뭐 웬만하면 돈 백만 원 안에서 되니까 이 백만 원조차도 부담스럽겠지만 마세라티 타고 이런 거 타다 보면 차가 이천만 원, 뭐 이천오백만 원인데 수리비가 뭐 돈 천만 원, 천오백만 원 이렇게 나온다니까. 근데 내 인생이 어떻게 되겠어? 이십 대부터 마이너스로 시작하는 거야. 내가 이십 대한테 한 이 년 전에 차 팔아봤거든. 마세라티 무조건 사야겠다. 내가 뜯어 말렸는데도 안 돼. 뭐 어쩌겠어. 사간다는데. 근데 그분이 어떻게 됐는지 나 지금 궁금한데, 인생이 쉽지 않다. 인생을 순탄한 모드로 가면 되잖아요. 너무 하드하게 갈 필요 없잖아. 인생에 파도가 많아도 머리 아프거든. 굳이 그렇게 살 필요는 없다고. 그래서 좀 인기 차종들, 레이, 아반떼, 케이쓰리 이런 걸로 가셔가지고 수리비도 좀 작게 나오고 유지비도 좀 작으면서 나중에 팔 때 감가율도 좀 적은 걸로 이렇게 좀 탄다고 하면 그나마 그래도 제일 바람직하지 않을까. 이십 대 때 차만 있어도 얼마나 멋있는 거야. 내 친구 주변에 이십 대 때 차 있는 사람 난 본 적이 없어. 그게 멋있는 거라고. 그리고 내가 이십 대 때 차 어디 타고 다니면 나도 쥐뿔도 없지만 내 주변에 친구들 뭐 쥐뿔이라도 있어. 내 차니까 내가 기름 넣어야 되고 뭐 내가 엔진오일 갈아야 되고, 내 친구한테 기름 한번 넣어줘. 한 만 원 넣어줄걸? 그게 힘들단 말이야. 친구들 어디 많이 놀러 다니고 좋은 데 많이 하고 좋긴 하겠지. 근데 굳이 인생을 그렇게 하드 모드로 살 필요는 없다. 그래서 오늘 딱 이게 말씀드린 게 이십 대 때 누굴 만나더라도 떳떳한 직업을 얘기하고 이미 몇 년을 다니고 있고 앞으로도 오래 다닌다, 이런 확실한 직업이 있는 분들, 그리고 내가 꼭 회사에서도 그렇고 좀 차가 필요하다 업무적으로, 이런 분들은 차를 구매하시는 게 좋고, 아니면 좀 참으셔라. 이십 대 때는 대중교통 타고 다니시면 되잖아요. 굳이 뭐 차량을 구매하면서까지 어디 놀러 다니고 할 필요는 없다. 근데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 이제 내가 차를 구매해야겠다 하면 우리 부모님 앞으로 구매를 해서 공동명의를 하고 보험을 내가 추가하는 방향으로 가시면 보험료는 많이 아낄 수 있습니다. 작게는 한 이십, 삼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한 사십 퍼센트 중반까지, 거의 뭐 오십 퍼센트까지는 못 아끼더라도 한 사십 퍼센트까지는 확 저렴해져요. 그것도 이제 부모님의 운전 경력 이런 거에 따라 조금은 달라지거든요. 그렇게 해서 유념해서 이십 대 분들 차 구매하실 때 요거를 적용하시면 좀 부담을 많이 낮추실 수 있을 겁니다. 어때? 오늘 궁금증 다 풀렸어?
완전 속 시원하게 풀렸어요.
그래서 이십 대는 차 있어야겠어, 없어야겠어?
없어야 됩니다.
없어야 됩니다.